안녕하세요. ITQ 엑셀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맡은 디지털 전자제어과 강사 이하송이라고 합니다. 자, 내용에 나가기 앞서 여러분들한테 기본적으로 엑셀, ITQ 엑셀 로드맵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아이티큐가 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엑셀을 왜 공부해야 되는가, 엑셀을 왜 다뤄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가 시작되면은 아마 요 삼 번 내용들을 좀 많이 다루게 될 겁니다. 어떻게 다루는지, 그리고 다루는 방법, 그리고 어, 좀 쉽게 다루는 방법, 이런 노하우들이나 이런 팁들을 제가 설명을 좀 많이 드릴 거고요. 어, 실질적으로 대부분의 실력들은 여기 삼 번 단계에서 많이 갖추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어, 일단 ITQ 엑셀이라는 아이티큐라는 타이틀이 붙었기 때문에 일단 목표가 자격증 취득이겠죠. 그래서 자격증 취득이라는 목표를 이루시고, 가장 최종적인 목표는요, 여태껏 배웠던 내용들이 그냥 단순하게 지식으로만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이 지식들을 활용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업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들에서 적용을 해서 요것들을 쉽게 응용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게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각각 제가 신호등을 하나, 두 개, 세 개 총 설치를 해놨는데 세 개를 어, 엑셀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여기에 신호등이 한번 걸렸고요. 그리고 나서 이후에 이러한 기능들을 배우고 나서 자격증 시험에 응시를 해야겠죠. 이때 한 번의 신호등을 더 걸리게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자격증까지는 전부 취득을 했는데 실제로 적용하지 못하는 사람이 상당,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웠던 기능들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업무나 이런 곳에 응용할 수 있는 실력까지 키우는데 마지막 신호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두 배웠던 내용들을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배웠던 내용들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정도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티큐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티큐는요, 여러분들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어, 지원하고 있는 자격증인데요. 어, 예전에는 민간 자격증이었어요. 그래서 별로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았는데, 어, 국가공인으로 바뀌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기업들에서도 어, ITQ 자격증 갖고 있는 친구들이 어, 상당히 이런 업무 능력이 뛰어나다라는 평을 받게 되면서 다시 재평가 받고 있는 자격증이기도 하고요. 실질적으로 조금 이제 어린 친구들부터 나이가 많은 분들까지 어, 다양한 인원들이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어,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내용들은 뭐 여러분들이 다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어, 크게 ITQ 자격증에는 다섯 개 종류가 있습니다. 한글, 엑셀, 파워포인트, 액세스, 그리고 인터넷, 이렇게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이 중에 세 가지 자격증 이상의 등급을 A 이상 받으면 요걸 이제 마스터 자격증이라고 해서 오에이 마스터 자격증으로 변환할 수 있는 어, 권한이 주어지게 되는데요. 일종의 상징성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기업에서 가장 많이 쓰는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자격증이 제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자격증도 목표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이 기능들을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많이 따는 자격증은 이제 뭐 한글, 엑셀, 파워포인트 요 세 가지를 묶어서 여러분들 보통 학교에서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왜 엑셀을 배워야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왜 엑셀을 배워야 될까요? 첫 번째, 여러분들 오에이 관련 자격증에 모두 포함이 됩니다. 오에이 관련 자격증, 뭐 오피스 오토메이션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사무자동화 관련 자격증에는 모두 포함이 됩니다. 뭐 컴활이라든지 여러분들 모스라든지 뭐 아이티큐는 물론이고요. 어, 나중에 여러분들 정보처리 산업기사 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여러분들 여기에 엑셀 기능이 필요로 해요. 엑셀에 뭐 함수라든가 이런 녀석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엑셀을 다룰 줄 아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실제 사무 업무에 이렇게 해당하실 때요, 가장 필요한 자격증, 어, 회사에 다니는 친구분들이 있는지 혹은 뭐 여러분들 아는 분 주변에 뭐 어른들이라든가 이런 분한테 여쭤 한번 보세요. 뭐가 제일 필요하냐? 그러면은 열, 열의 아홉은 아마 엑셀이 가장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만큼 사무 업무에서 가장 흔하게 사용하고요. 어, 이 엑셀을 잘 다루느냐 잘 다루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어, 퇴근 시간이 바뀔 정도로 굉장히 지대한 역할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 활용 방법에 따라 응용법이 무궁무진해요. 여러분들이 어, 배웠던 내용들을 활용해서 이렇게 하면 좀 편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빠르게 처리할 수 있지 않을까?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되는 대부분들이 전부 다 실제로 엑셀에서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응용법이 거의 무궁무진해요. 어떤 사람한테 이 엑셀이라는 무기가 주어지냐에 따라서 어, 엄청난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뭐 별거 아닌 역할을 할 수도 있고 활용 방법이 무궁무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셀을 배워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번째, 프레-, 프로그래밍적 사고방식을 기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들어서 뭐 여러분들 프로그래밍적 사고방식, 프로그래밍적 사고방식 하면서 막 뉴스나 이런 데서 막 계속 얘기를 하는데요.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이 어떤 방식으로 동작을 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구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머리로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적용을 잘 하지 못해요. 그렇지만 이 엑셀을 좀 다루게 되면은 아, 왜 이렇게 돌아가겠구나라는 사고방식을 기르는데 큰 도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일단 ITQ 엑셀 시험을 기준으로 일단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글 엑셀, 어, 시험이 어떠, 어떤 식으로 채점이 되고 어떤 식으로 평가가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 작성이 있는데요. 표를 작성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입력하고 그 형태를 여러분들 부-, 주어진 형태처럼, 어, 꾸미는 것을 얘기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꾸민 상태에서 여기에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이 함수라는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요. 이 함수라는 문제를 푸는 것에서 보통 여기서 가장 큰 어려움을 느끼셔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어, 제가 나중에 좀 깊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두 번째, 어, 필터 및 목표값 찾기 그리고 자동 서식인데요. 어, 이 부분은 실질적으로 업체나 뭐 여러분 사무 자동화 기술 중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술이기도 하고요. 실질적으로 활용하는 분들은 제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쓸 줄 아시는 것과 그리고 실제로 적용하는 것은 차이가 크다고 했었죠. 그래서 필터라든가 목표값 찾기, 자동 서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많은 데이터 속에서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데이터만을 딱딱딱 집어서 어, 꺼낼 수 있는 능력들을 보여주는데요. 크게 유형이 일과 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필터와 서식을 이용해서 거기에 고급 필터라는 녀석을 사용하는 음, 시험 방법, 방법이 일 유형이고요. 이 유형으로는요, 목표값 찾기 및 필터라고 해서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값을 변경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 능력이 제이 유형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시험에는 일 유형이 나올지 이 유형이 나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 가지 유형을 전부 다 배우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겠죠. 자, 세 번째는 부분합 그리고 피벗 테이블입니다. 부분합과 피벗 테이블인데요. 저는 여러분들 회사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아마 피벗 테이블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물론 부분합도 중요하겠죠. 자, 일단 부분합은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필드에 대한 뭐 값들, 예를 들어서 음, 어, 내가 필요한 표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뭐 예를 들어서 국어 점수의 평균만 보고 싶다, 뭐 이런 식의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해당하는 녀석들만 모아가지고 볼 수 있는 표 정리 형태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피벗 테이블은요, 여러분들 가로 세로를 여러분들 회전을 시키면서 내가 보기 편한 방식으로 여러분들 데이터를 쉽게 정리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 둘 중에 무엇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기능 역시 여러분들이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차트가 있어요. 이 차트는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이 표를 여러분들이 보기 쉬운 인포그래픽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정보를 쉽게 습득하기 위한 어, 보기 쉬운 표로 만드는 겁니다. 어, 데이터는 대부분 여러분들 표의 형태로만 나타나는데요. 뭐, 뭐 숫자, 뭐 이런 글자 형태로만 나타나는데 이게 사실 여러분들 일반적인 사람들의 눈에는 이게 참 보기가 되게 불편한 데이터예요. 많은 것들을 표현하고 있지만, 그래서 이러한 표의 데이터들을 누구나 봐도 딱 봐도 한눈에 알 수 있게끔 쉽게 볼 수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차트라는 겁니다. 이 표를 차트로 만드는 기능을 엑셀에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기능들을 활용하는 것으로 마지막 사 작업까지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작업, 이 작업, 삼 작업, 사 작업으로 네 개의 작업을 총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 시험 등급 점수를 받을 수 있고요. 어, 채점 기준표입니다. 일단은 이백 점 밑으로는 여러분들 불합격이에요. 그래서 이백 점보다는 무조건 높게 나와야겠죠. 보통은 A 등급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보셨다시피 여러분들 여기 제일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함수예요. 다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연습하고 계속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 수 있는데, 이 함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문제를 풀어야 되는, 즉 바꿔 얘기하면 프로그래밍적 사고방식을 여러분들이 좀 갖추셔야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많이들 포기하시는데, 다른 친구들에서 점수를 많이 얻게 되면은 여러분들 여기 백사십 점만 남았죠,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최소한 B등급 이상은 봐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함수 부분도 여러분들 자주 출제되는 문제의 유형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안내를 드릴 겁니다. 함수의 문제는 일곱 문제인가 여덟 문제가 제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두세 문제만 맞춰도 A등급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잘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아마 시월 구일 날 실제 시험지였어요. 어, 얼마 전에 봤던 시험지였는데요. 어, 보시게 되면은, 어, 간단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건 원래 뒷페이지도 있는데 첫 페이지만 제가 가져왔고요. 어, 이쪽에 있는 내용들 여러분들 읽어봐야 될 것들, 파일은 어떻게 저장을 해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한 내용들인데요. 요것들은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제가 기본적인 자료들을 입력하거나 편집하는 과정 속에서 제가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보시면 표 서식 작성 값인데 실제로 표가 요렇게만 제공이 됩니다. 요 데이터를 보고 여러분들이 어, 실제 엑셀 파일에서 이, 파, 이 형태로 똑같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표 작성 부분이고요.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아까 백사십 점에 해당하는 함수 문제가 되겠습니다. 함수 문제인데요. 여기서 자주 출제되는 함수들이 있어요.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 엑셀 창을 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처음 엑셀을 처음 다뤄보는 분들은 이게 대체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할 거예요. 그렇지만 요걸 잘 다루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무엇보다 더 빠르게 여러분들이 업무에 집중하시고 빠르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거니까 반드시 우리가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친구들을 우리는 열이라고 부릅니다. 열. 네, A, B, C, D, E, F 이렇게 알파벳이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A를 A열이라고 부릅니다. 자, 두 번째, 일 있는 부분, 요 부분 있죠? 요거를 우리는 행이라고 합니다. 행. 네, 일 번 행이 되겠죠. 그래서 아까는 A열이었고 이거는 일 번 행이 되겠지요. 자, 위쪽에 있는 것을 우리는 탭이라고 부릅니다. 홈 탭, 삽입 탭, 페이지 레이아웃 탭, 수식 탭, 데이터 탭, 검토, 보기 뭐 이렇게 쭉 있는데요. 이 탭들에는 여러분들 각각의 이렇게 숨겨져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배우실 때 어느 탭에 이동해서 뭘 하겠다 이렇게 설명을 할 때 어, 이쪽에 위에 있는 친구들을 설명하는 것이구나 라는 걸 알고 가시면 조금 더 따라오기 수월하실 겁니다. 예, 아래쪽에 있는 거를 우리는 시트라고 합니다. 시트, 시트 일, 시트 이, 시트 삼이 있는데요. 어, 쉽게 설명을 하면 공책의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반적인 파일 하나에 여러분들 여러 가지 공책의 문서 내용들을 다른 것들을 정리를 해서 서로 가져오기도 하고 참고할 수도 있는, 어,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시트를 활용해서 여러분들 다양한 일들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검은색 칠해져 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제가 선택을 하고 있는 현재 칸인데요. 요 한 칸을 우리는 셀이라고 부릅니다. 셀. 네, 세포라고 하는 셀이랑 똑같고요. 어, 이 현재 위치가 이 셀이요, H열에 이십사 번 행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셀의 번호를 우리는 에이치 이십사라고 여기에서 불러주고 있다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열을 먼저 읽고요. 그 다음에 행의 번호를 뒤에 이렇게 읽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슨 셀이다? 에이치 이십사 셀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의 숙제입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싶었던 내용들 중에 하나가요. 여러분들 기능은 다 쓸 줄 아는데 타자가 안 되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음, 저는 여러분들이 온라인 세대이고 온라인 게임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즐기고 있기 때문에 저는 타자가 굉장히 빠를 줄 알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타자가 굉장히 느리다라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타자가 느리게 되면은 제가 아무리 훌륭한 기술들을 가르쳐줘도 실제로 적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오늘 이 강의를 보고 단순하게 오늘 배웠던 내용은 아주 기초적인 내용들이고요. 실질적으로 본 강의에 들어가기 앞서 여러분들이 갖춰줘야 될 능력에 대해서 제가 좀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글 타자 삼백 타 이상 만들기. 한글 타자 삼백 타 이상 만들기, 그리고 영어 타자 백오십 타 이상 만들기. 여러분들 꼭 넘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비슷한 수준까지만 오시더라도 충분해요. 근데 더 빠르면 빠를수록 여러분들이 더 빠르게 여러분들 걸로 흡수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타자 연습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거는 엑셀뿐만 아니라 컴퓨터를 활용하는 모든 기능에 다 필요로 하는 기본 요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타자 연습을 해서 여러분들의 타자 실력을 좀 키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타자 연습 프로그램이 없는 친구들은요, 아래쪽에 링크가 여기 적혀 있죠. 이 링크 주소를 가게 되면요, 여러분들 한컴 소프트웨어 사이트로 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 한컴 타자 연습을 여러분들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운 받으셔서 집에서 반드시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다음 강의 때는 여러분들이, 어, 제가 내준 숙제를 다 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